안녕하세요. 평택 자비원 벼락대신 도영합니다.
요번에는 토끼띠 올해 3, 4월 운세 여쭤볼게요.
예. 그래요. 이제 우리 이런 이야기를 갖다가 많이 해주고 하면은 좋죠.
네.
그런데 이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해서 올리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통계적이잖아요. 개개인으로 우리가 사주를 보고 이게 뽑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주의 구성에 따라서 좀 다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감안하셔가지고 봐주시면은 아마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쁘게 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계묘년 토끼띠 3, 4월 운세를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토끼띠생들께서는 지나치게 신중하고 비밀이 많고 현실을 <laughs> 갖다가 외면하려는 이런 성향들을 좀 가지고 있어요. 토끼띠들이 주로 보면 그런 성향을 좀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또 왜 그러냐면은 이 편안한 생활을 좋아해요. 이게 누가 주변에서 흔들고 말썽 일어나는 거 이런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거든요. 쉽게 말하면은 매사가 보수적이고 계획을 새롭게 시작하는 이런 걸 약한 사람이 되기 쉬운 편에 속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토끼생들이 어떻게 보면은 가감성이 없는 건 아닌데 이 귀찮은 게 싫은 거야. <laughs> 싫으니까 시도를 안 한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아마 이것도 본인들 사주를 갖다가 알고 있으면은 때로는 가감성을 한번 보여봐도 좋지 않겠나 싶어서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25세 기묘생 토끼띠, 토끼띠생의 3, 3월의 운세는 아주 좋은 기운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하는 일마다 재물운이 따르니 엄청나게 좋은 운이라고 볼 수 있어요. 25세에 뭐 좋으려면 진짜 한없이 좋을 수 있는 거, 내가 인생의 기초공사를 하려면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또 어디서 좋은 일이 있냐면은 서쪽으로 가시면은 아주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서쪽에서. 그래서 가면은, 그리고 만나가 자신한테 많은 이익이 생겨날 수 있는 그런 인연을 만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의 신념으로 묵묵하게 묵묵하게 나아가시면은 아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겨날 수 있을 것 같고, 또 4월에는 이게 좀 뭐 좋은 일에 또 우리가 마각기잖아요. 마각기인데 3월 운세는 그만큼 좋았는데 4월의 운세는 이게 구설이 따라요. 그리고 질병이 따르거든요. 괜히 내가 몸이 어디가 잘못돼가 아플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요거를 갖다가 좀 조심스럽게 나갔으면은 침범할 수 있다는 이야기였지 또 생긴다 확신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좀 조심해 나가시면은 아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37세 정묘생 토끼띠생의 3월의 운세는 이게 먹구름이 사라지고, 이게 우리가 먹구름 비가 올라 먹구름 있잖아요. 먹구름이 사라지고 맑은 하늘을 갖다가 이 볼 수 있는 이런 운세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런 운세에는 또 어떤 운이 들어오냐, 재물운도 들어오지요. 또 어떤 운이 들어오냐, 귀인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와요. 또 귀인을 만나면 어떻게 내가 원하는 바를 성취할 수 있는 그런 운세가 들어오는 중이거든요. 4월에 역시 아마 대운이 치고 들어오니까 뭐 더 이상 뭐 바랄 수 없는 이게 뭐 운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엄청나게 좋은 운으로 이게 볼 수 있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일에 하는 일마다 이익이 생겨난다는 이야기죠. 이게 하는 일마다 노가 난다 그러죠. 아, 노났네 노났네 그러잖아요. 이게 생겨나니까 참으로 진짜 좋은 운이라고 볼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러나 시부수가 <laughs> 생겨날 수가 있거든요. 11이 생기면은 구슬에 휘말려 가지고 내가 힘들어질 수 있어요. 정신적으로 모든 거는. 내가 운이 좋아가 재물로는 있을란가 몰라도 괜한 일에 시비가 생겨 구슬이 따르면은 정신적으로는 많이 힘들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 점을 갖다가 꼭 신경을 쓰셔가지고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49세 을묘생 토끼띠생의 3, 4월의 운세는 좀 좋지 않아요. 좀 불길한 일이 운세거든요. 이게 좋지 않은 일인데 조그만 일에도 이게 시비 구실이 생겨가지고 좋지 않은 상황으로 갖다 일어날 수도 있고 벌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일에서도 이게 일이 벌어져 가지고 이게 큰 일이 생겨서 좀 안 좋은 일이 생겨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질환이 아니면, 가지고 있는 병 질환이 아니면 사고수가 따라요. 사고수가 따르니까 진짜 조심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3월의 운세에서는 좋은데, 또 4월의 운세는 또 아무것도 아닌 일에 바삐 움직일 수 있는 일이 생겨요. 아무것도 아닌 일에 진짜 막 움직이는 좀 자중해야 될 것 같아요. 자기가 이 마음을 좀, 이게 아홉 수는 진짜 삼재 못지 않거든요. 요거를 갖다가 꼭 기억을 하시고 감안하셔가지고 이 본인을 마음을 이게 자중하고 또 자중하고 이 감정을 잘 다스려 가지고 자신의 이게 말과 행동 같은 거 모든 조심스럽게 해 나가시는 게 아마 이 나쁜 운세를 갖다가 피해가는 데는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61세 계묘생 토끼생자의 3, 4월의 운세는 아주 사나운 운세예요. <laughs> 좀 이런 이야기 할 때마다 좀 힘이 드네. 내가 남의 말을 듣고 어떠한 일도 하지 않는 게 최고 좋은 방법입니다. 요즘 사람들 왜 이렇게 귀들이 다 얇은지 꼭 당하고 와서 뭘 물어보거든요. 이게 그건 하지 마세요. 절대 남의 말 듣지 마시고요. 또한 이 가정에도 무슨 우환이 생겨날 수가 있거든요. 이게 모든 일이 나쁜 일은 줄줄이 물고 들어와요. 물귀신도 아닌데 물고 들어온 이런 형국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럴 때는 자신도 모르게 마음이 불안할 거예요. 그냥 앉은 자리가 불편하고 마음이 불안하고 동동거림을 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럴 때일수록 내 감정을 잘 다스려 가지고 좀 지혜롭게 지혜롭게 뭐 내 나이에 맞게 좀 헤쳐나가시면은 서쪽과 북쪽 방향에서 자신을 갖다가 도와줄 귀인을 만날 수 있어요. 귀인을 만날 이런 운이 돌아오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 귀인을 만나가지고 못다한 일을 갖다가 내가 마무리 짓지를 못했던 일을 갖다가 마무리 지을 수가 있어요. 마무리 짓고 이 어려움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마음속에 화병이나 이 뭐 집 밖을 나가고 싶더라도 이 자신의 감정을 갖다가 좀 잘 다스려 가지고 좀 건강을 잘 챙겨서 이게 잘 꾸준하게 해 나가시면은 아마 좋은 일들이 생겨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쪼록 건강하시고 가내 가정에 만사형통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